빠른 저장이요? F5키래요. 저는 지금 컴퓨터로 하는 거라 컴퓨터에 패드 꽂고 빠른 저장 할 때만 F5 누르고 있어요. 사람 있다. 아, 이게 반 정도 왔나요? 네, 카레스멜님. 궁금한 거 있으면 아는 한도에선 말씀드릴게요. 저도 시청자분들 알려주시는 대로 하는 거라 아직 모르지? 오, 잠깐만. 산적인가? 아닌 것 같다. 그리고 왜 이렇게 눈치가 빨라? 나 뭐가 이렇게 발각하는 거야, 날? 쟤가 아닌가 보다. 물고기나 뭐 이런 건가 보다. 이 사람 뭘까? 사냥꾼이네? 51%, 49%, 57%. 오케이, 성공. 골드는 조금
You could have just asked.
미안하다. 미안해. 모션이 안 뜬다. 아쉽다. DLC는 드래곤본과 던가드? 아, 진짜 살 때 DLC도 포함된 걸 레전더리로 살걸. 뭐야 나 초보에서 이걸 부러뜨려? 지금 G2A 샵에서 보면은 뭐라 그래 이거 스카이림 본편만 사는 건 5,000원대로 살 수 있더라고요. 나 살 때만 해도 10,000원이어서 싸다고 생각했는데 또 내렸어. 계속 내려가 G2A는. 건너서 가야 되나? 길이 마땅치가 않네. 어디서? G2A 스팀키 이렇게 직거래 판매를 연결해주는 사이트입니다. 네, G2A 맞아요. 고고빨리님 말씀대로 레전드 팩이 아마 14,000원? 지금? 그 정도 될 거예요. 뭐가 발각이야? 물고기인가? 어, 늑대잖아. 아이씨, 늑대 놈들 저거 귀찮게. 기다려봐. 기다려봐라. 딱 있어라 거기. 걸렸나? 갔다.
늑새는 너무 빨리 발견해. 거기는 원래 좀 싸요. 대신에 리스크가 있습니다. 이게 외국에 스팀키를 개인이 가지고 있는 애들이 파는 건데 그 중에 사기꾼이 있을 수도 있지. 스팀키를 안 보내준다거나 틀린 걸 알려주거나 그런 거 감안하고 사는 거죠. 그래서 거기 쉴드를 치고 구입하면은 수수료가 좀 더 붙긴 한데 안전한 건 만약에 그런 사기 사태가 있을 때 뭐 도움이 된다나? 그렇대요. 저는 웬만하면은 G2A를 많이 이용하는 편이에요. 거기가 싸니까. 거기는 뭐라 그래? 스팀 할인이랑은 또 다르게 적용돼서 가격이 좀 쌉니다. 만약에 이게 이 게임 내가 이렇게 재밌게 할 줄 알았으면 레전더리로 샀겠지. 얼마 차이 안 났을 텐데. 15,000원이나 될까? 저기 뭐야? 산적인가? 누군가 있네요? 이건 선돌인데? 사제인가? 뭘까? 네크로맨서인가? 쏴보면 알겠지? 화살 바꿔. 오크. 아, 발각됐다. 눈치 되게 빠르네? 칼 든 거 보니까 죽여도 돼. 가만히 좀 있어봐. 됐다. 꿀꿀님 반갑습니다. 까도난 매직님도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어디 갔어? 시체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컨저러구나. 죽여도 돼. 죽여도 돼. 괜찮아. 책 있다. 주문책인가? 오케이. 소환 마법. 쟤 여기서 뭔가 하려 그랬구만. 해골 눈에다가 이거 돈 올려놓고 이런 거 하는 거 보니까. 돈 내놔. 구르기도 배웠습니다. 베인이에요, 베인. 앞구르기. 베인충. 뭐야. 늑대다. 늑대 녀석들.
다음. 아, 불, 그거 뭐야. 인챈트 했어요. 불타게. 가죽은 귀찮다. 아, 먹어버렸네. 애들은 이제 불태워 죽이려고 작정했어, 이제. 이번에 잡을 애가 뱀파이어라는데 반드시 커플로 다닌다 그러더라고. 설명이 그렇게 돼 있었어. 거리가 좀 되는 것 같죠? 어우! 어디야? 어딨어? 말도 하나 있네? 아트로나치. 날 봤나? 저 녀석이 여기 왜 있지? 누가 소환했지? 왜 은신이 안 되냐? 반대쪽에 있네요. 뭐야, 잡으려 그랬는데 사라졌다. 쟤네들은 경비병인가? 경비병 아닌데? 사냥꾼이다.
Never should have come here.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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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말? 아싸, 어부지리. 말 내꺼. <laughs> 안녕. 안녕. 고맙다. 좋은데 쓸게. 내가 좀 이용할게. 말 좀. 고맙다. 어? 뭐야 이거? 스켈레톤이 여기 왜 있어? 잠깐만. 왜 스켈레톤들이 왜 있어? 이거 말 두면 도망갈 텐데. 야, 말 짱세. 정의로 심판한다. 야, 말 짱세. 해골 이겨. 주술 게 없네. 여기 있다. 젠장. 해골이라 화살도 안 박혀. 일로와. 우쭈쭈.
말이 언데드보다 세네. 말을 많이 길러야겠네. 달리자. 말 근데 이렇게 안 빠른 것 같아. 말 중에 갑은 그거요? 눈만 빨간 색깔? 나이트메어인가? 인터넷으로 봤습니다. 최고의 말이라 그러더라. 반달 목재소? 여긴가? 위치상으로는 거의 다 왔는데. 여기 좀 있어라. 드래곤을 잡습니까? 드래곤의 무게감은 이 게임을 하면 할수록 떨어져. 나 지금 델핀한테도 안 갔네? <laughs> 델핀 나보고 드래곤 잡으러 가자 그랬는데 무시하고 있어. 어딨지? 이 녀석. 위치 맞아. 여기다. 집 안에 있나? 안에 있구나. 가보자. 잠겼어? 드로거의 집에다도? 어허. 어저께 방에 오셨던 분 중에 에보르님인가? 그님이 정말로 그분께서 한글화 작업하신 분 맞더라고요. 스팀에 보니까 그분 이름으로 자료가 올라와 있더라. 한글화 자료가. 말미르 한글 작업. 잠깐만. 아, 이거 뭐야 상황이. 일어났네 심지어. 돌텐데. 나가라. 얘 지금 나 안 보이죠? 좀도둑이라니. 어쌔신이에요. 엄연히. 보는 것 같지만 안 보는 겁니다. 완전 기회인데 지금? 얘를 잡는 거죠?
What do you think? Huh?
이 멍청이들은 뭐지? 단체로 멍청인가? 오지 마라.
I know I heard something.
정말 멍청인가?
I was sure I heard something.
지금 머리에 화살 꽂고 저러고 있는 거야? 어? 잘됐다. 30회 데미지로 가자.
What do you think you're doing?
아, 한 방에 안 죽었어. 칼 데미지가 <laughs> 한 방에 안 돼. 어, 뭐야 이거? 꽤 비싸네? 팔자. 양손 공격? 어, 이거 뭡니까? 어, 처음 해봐. 두 개 동시에 누르면 되나요? 이거 뭐야 이거. 칼 바꿔야 돼요. 칼 진짜 오래됐어. 왜냐면은 오래됐다기보다 이거를 쓸 일이 없으니까. 못 봤어. 이 여자도 저식이겠지? 늑대인간? 닭이나 잡자. 칼 완전 허접이에요. 이거 그냥 철제단검이야. 퀘스트 때문에 만든 거. 데미지 6짜리. 데이드릭 세트요? 그건 뭡니까? 이름만 들어봤어. 일단 어렵지 않게 깼네요. 돌아가보자. 나질에게. 별로 멀지 않은 곳이었구나. 그럼 지들이 잡지. 재련에서 마지막에 있는 거? 아, 본 거 같아. 어딨더라? 저 끝에 있던 거? 드래곤 방어구 뭐 이런 거? 데이드릭. 재련을 열심히 해야 되는데 재련을 열심히 안 합니다, 제가. 와, 나 이런 게임 하면은 재련 이런 거 취미가 없지? 연금술 나랑 좀 안 맞나?
We need to talk.
어? 할 얘기? 물론이지.
Look, something is happening here. I'm not sure entirely what that something is, but, well, we need to find out.
전직이요? 전직이라는 게 직업을 바꾸는 거라면 자기 맘대로 하면 되죠.
If the Night Mother really did give you an order to talk to a contact, and I think we'd both agree, Cicero's... So go. Go to Volunruud.
아, 이제 보내주네.
It's a crypt, pretty far to the northeast.
볼룬루드로.
Talk to this Amaund Motierre, and let's see where all this leads, hmm?
알았어. 가자. 보상 좀 받고.
단검 노가다 하는 게 좋습니까? 어딨어, 인간? 왜 표시만 떴냐? 아, 여기로 뜨는구나. 이쪽이네?
Such is the power of the arcane. If you only knew of the spells I didn't use. <laughs>
Will there ever come a time when the people of Skyrim no longer need our services?
새로운 사람이 있네요?
I think not.
Let me guess. Astrid failed to mention I'm her husband.
Wonderful.
She has a tendency to do that.
The only good bard is a dead
Doesn't want the others
좋았어.
one as far as I'm concerned.
thinking she plays favorites.
All that singing and mirth.
메이플처럼 초보자에서 전사, 그런 개념은 아니고요.
Your payment, as per the usual.
제가 메이플은 안 해봤지만 뭔지는 알 것 같네요.
No sarcasm this time.
여기는 직업이라는 게 사실 없어요.
You faced a vampire and lived to tell the tale.
내가 무기 들고 설치고 이런 거에 따라 달라지는 거니까.
Well done. And if you contract, unless, of course, that was your goal all along, here's your payment.
네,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면 됩니다. 그런 정해진 직업은 없습니다, 이 게임은. 메이플이 넥슨까지, 넥슨 특유의 그런 직업 스타일 말하는구나. 바람의 나라처럼. 난 바람의 나라 세대라서 메이플은 모르겠네요. 네네. 이거 뭐 내가 도둑 키워야지 이렇게 하면 도둑이고, 하다가 마법으로 해볼까? 이런 마법사 되고. 물론 숙련이라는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뭐 레벨이 높아졌다고 해서 갑자기 마법이 세고 이러진 않죠. 많이 써야지. 숙련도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돼요. 내가 가야 되는 데는 여기구나. 여긴 어딜까? 좋아. 다행히 근처에 다녀왔던 데가 있다. 숙련도의 최대치요. 100 아닐까? 100? 이거 100일 텐데? 각 분야별. 그리고 레벨 제한이 없잖아요, 사실상. 100일걸? 자세히 몰라요. 끝까지 안 가봤으니까. 가봅시다. 브룬가르? 여기 왔던 건, 산적들이 있네? 잘 됐다. 뭐야, 왜 발각이야? 괜히 휘둘렀다가. 뭐 있어? 왜 발각이야? 여기가 지금 화이트런 근처죠? 가만있어. 피했어? 넌 이거에 죽어, 임마.
두 놈. 어우, 쟤 화살 잘 피하네. 제발 빨리 끝내자. 나 얘네 잡으러 온 거 아니야. 니네 손 좀 풀려고 그런 거지. 가는 김에. 이쪽인가? 네, G2A에서 스카이림 레전더리 맞아요. 한 15,000원 돈이면 삽니다. 근데 내가 스카이림 살 당시에는 그때만 해도 그냥 본편만 한 9,000 얼마? 수수료 붙으면 한 10,000원 정도? 그랬어요. 근데 지금 아마 본편만 사면은 6,000원 돈 안 될 겁니다. 제 기억엔 그래요. 얼마 전에 알아봤거든. 불과 2, 3주 차이로 2주구나. 얼마나 안타깝던지. 아, 휴대폰 결제도 되나요? 아, 휴대폰 결제는 안 해봤어요. 되는지 몰랐네요. 친절하구나, G2A. 은신 증가 덕분에 올랐다. 어디 갔지? 저 녀석 아닌데? 요 근방이었는데요? 눌러보진 않고, 휴대폰 결제가 있다면 되겠지. 페이팔도 되고 뭐 이것저것 돼요. G2A에서 뭐 사기 당해보신 분들도 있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이제 좀 믿을 수 있는 사람한테만 사야죠. 그건 뭐 걔네 강요하는 게 아니니까. 샵 시스템이 그런데 어떡해. 가보자. 화이트 게임이 모바일로 나와요? 와, 그럼 어디서 해 그거를? 손놀이가 아직 있나? 완전 명작 아니야? 아, 코리아는 없어요? 아, 그러면은 신용카드밖에 없나 보다. 네, 손놀이 지금 없을 텐데. 손놀이가 화이트데이 만드는 회사인데 어디에 흡수되지 않았을까? 그런 회사들?
남아있는지 여부는 제가 잘 모르겠네요. 모바일로 나온다는 건 그래도 뭐가 있으니까 만드는 거지? 여긴가 보다. 볼룬 루드. 꿈속님 리아입니다. 분위기가 심상치 않은데 여기 또? 아, 아직 있어요? 쇳놀이가 남아있구나. 사라진 줄 알았어. 자, 길이 어디요? 내려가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가봅시다. 볼룬루드로. 난 무슨 지역 이름인 줄 알았는데 이런 성소 위치였네? 뭐지 이거? 볼룬루드의 쪽지. 의식용 무기의 위치를 탐색해라. 여기 없어? 이것도 이 안에 있을 것 같은데? 일단 둘 다 켜놓자. 왜 세 개야 퀘스트가? 뭐가 켜져 있지? 까도난 매직님 리아입니다. 누가 있는 거야? 아무도 없나? 보이진 않네요. 해골 일어나나? 잠깐만, 퀘스트 표시가 왜 이렇게 많지? 아, 두 군데였구나 이게. 직진하고 이쪽? 직진해보죠. 의식용 무기가 있대. 없어, 없어, 없어. 이런 데 있을 것 같은데? 안에 있나 보네? 아, 이 칼이 두 개가 있어야 돼? 이쪽이 아니라는 뜻이구나. 그럼 일단 원래 해야 되는 것부터. 저쪽이다. 누구와 대화하기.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뭐야? 시체가 이렇게 있어?
어? 뭐지?
By the almighty divines, you've come. You've actually come. This dreadful Black Sacrament thing. It worked.
무슨 일이지? 말하자. 이렇게 말하자. 중2병처럼. 당신은 어둠을 향한 문을 열었소이다.
Oh, I know, I know. But I'm so glad you're here. Please, allow me to state my business. I would like to arrange a contract.
의뢰를 하고 싶네요.
Several, actually. I dare say the most important work your organization has had in...
가장 중요한 의뢰?
As I said, I want you to kill several.
몇 명을 처리해달라. 왜 이렇게 죽여달라는 애들이 많아?
You'll find the target. I'm sure someone of your... But you should know that these killings are but a means to it.
다양한 방식으로?
The real reason I'm the Emperor.
아, 여기서 황자람새. 아, 뭔 소리야. <laughs> 황제 암살. 입이 꼬였어. 황제 암살. 황사람새는 뭐야? 이걸 얘기하자.
That is correct. What I ask is no small thing, of course. But you represent the Dark Brotherhood. This is what you do, no? You must understand.
아, 화이트데이 모바일.
So much has led to this day. So much planning and maneuvering.
알겠습니다.
Now, it's as if the very stars have finally aligned. But I digress. Here, take...
뭐야.
Rexus? The items.
렉서스가 있어. 임페리얼군인가?
Here. Here.
뭐 줬어?
The sealed letter will explain everything that needs to be done.
편지, 아뮬렛.
The amulet is quite valuable. You can use it to pay for any and all expenses. Is there something else you need?
다른 거?
Is there something else you need?
이유는 모르고.
Oh, Rexus is no mere servant. He has been with the Motierre family since I was a child.
넌 누구냐?
I trust the man with my life. I performed the Black Sacrament. Is this no longer so? You must deliver those items to your superior, and
됐어, 됐어. 다 필요 없어.
Watch what you're doing.
I must get out of this foul place.
가자. 그리고 여기서 의식용 무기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그거부터 일단 구해보죠. 어디 있는 거야 그건? 저쪽에 가는 거였지. 이쪽은 아니잖아. 아, 이쪽이다. 저기 들어오고 있다. 네, 황제 암살이 아마 마지막일 거죠? 밑에도 있나? 확인해봐야 돼. 괜히 밑에 있을라. 이쪽엔 없고. 그럼 뭐 바이옴이지. 왜 움직이냐? 가만히 있어. 누가 수업 시간에 움직이래.
너도냐? 친구야? 너도 친구구나. 잠깐만. 움직이지 마. 좋았어. 네. 블룬루드인가? 뭐 그런 데네요. 그 황제 암살 퀘스트를 받은 장소입니다. 여기 있다. 놀랬네. 되게 민감하다, 소리에. 그럼 뭐해? 네가 소리에 민감하면 어떡할 거야? 너 때문에 그래픽 다 깨지잖아. 아, 여기를 다 돌면 용언을 얻나요? 그럴만한 가치가 있는 곳이구나. 6요? 좀 걸릴 거예요, 아마. 5는 더 이상 시리즈는 없을 것 같고 6는 좀 걸릴 것 같아요. 아니, 방향상으로는 이쪽인데 이쪽이 없네?